다음에 가자.
괜찮아. 오늘 오빠 엄청 기대했던 날이야.
오늘 어디 가세요?
몰라요. 뭐 차박 가자는데 차박은 무슨. 그냥 동현이 오빠랑 놀고 싶은데.
뭐?
아니, 어제 동현이 오빠랑 술을 마셨는데 동현이 오빠가 오늘 뭐 하냐고 물어봤었거든요. 근데 차박, 차박만 아니면 진짜.
그 준범아, 일로 갖고 와볼래? 아.
어, 이거 좀 닮았다.
그 약간 이, 그, 그 닮았는데?
닮았어? 닮았어? 다, 다시 제대로 해봐. 지은이가 닭발을 어제 먹은 걸로 추정이 됩니다.
어! 정답! <laughs>
발톱을 봤거든요.
자기 발톱?
네.
너무 갔다. 너무 가서 재미가 없어졌어. 오빠, 이 정도면 가능?
아, 난, 난 쌉 가능, 넌?
나도 이 정도면 가능.
혼자 딴 생각하는 것 같긴 하다. 이렇게 픽스해두면.
음, 별 생각.
봐봐요. 이렇게 추운 날 이렇게 차박을 하자고 한 남자친구의 잘못이다.
오,
브이에스 그래도 추워하면서 툴툴거리고 싫어한 여자친구의 잘못이다.
네,
과연 당신의 선택은? 누구 잘못 같아?
아, 뭐 날씨 탓을 하나. 오늘 따뜻하다고 들었는데.
그럼 결국 남자친구 잘못 아니야?
날씨 탓이지.
에이.
너 반대로 한번 생각해봐. 어? 오늘 쇼핑하러 가자 해가지고 백화점 갔는데 사람 많으면 그거 누구 탓이야?
졌다.
하고 같이 집에 오고 같이 밥 먹고. 결혼하면 이런 기분이려나? 여봉.
누가 결혼해준대? 왜 저래? 저 사랑 고백을 다 들어야 돼? 아니, 나 지금 다 벗고 있는데 우리 아, 우리 이러니까 신혼부부 같다 이런 거 다 들어야 돼?
그, 거기서 하게? 화장실에 콘센트 있는데.
어? 뭐라고 했어? 탈모 샴푸 쓰는데 효과가 없나 봐. 뭐 탈모. 아, 찍지 마요. 이거 진짜 사생활 보호 아니에요?
내일 남친이랑 여행 간다며. 진짜 왔네?
아, 몰라. 나 남, 남친한테 차일 것 같아.
어, 왜 또?
근데 남자친구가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았는데?
어, 맞아. 되게 잘해준다며. 안녕하세요. 네. 오랜만에 뵙습니다, 진짜. 아, 제가 전역한 주에 바로 나왔으니까 거의 일 년 좀 넘었지 않았을까요, 아마?
어, 그건 거기 그대로
재밌습니다, 오늘.
와 연락을
맞아요, 맞아요.
아니요, 연락을 안 했는데 혜지가 연락을 안 받아요.
까였구나.
아니 선배님, 저, 저도 파주에서 구, 그, 아니, 나방 이만한 거 뭔지 뭔지 알지 않습니까?
거짓말 좀 하지 마. 무슨 이만해. 커봤자 이만하지.
아니 모기가 내만해가지고 진짜로 막 피를 빨아먹었는데 그때 순간적으로 살이 엄청 많이 빠졌다니까요.
너 혈액형 뭐냐?
아니 진짜로 저만한 모기가 있었다니까요.
전면만 찍으면서?
그러니까 군대 안 다녀오셨잖아요, 그죠?
주변인들은
아니 진짜 여러분들 댓글에 한번 진짜 솔직하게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.
그러면 뒤집어서 투샷 뭐 이런 건가?
진짜로, 아니 진심으로 장난기 싹 빼, 빼고.
뒤집었을 때 동국이 통화
저만한 모기 있잖아요, 군대.
키가 어떻게 되세요?
저 백팔십칠이요.
저쪽에서
몸무게는?
백 킬로그램요.
오에스 느낌.